중견 언론인들의 모임인 저희 관훈클럽에서는 2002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여야 대표를 불러서 각 당의 대선 전략과
이기용 총무님 이하 모든 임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자, 그러면 토론회 본격적으로.
저는 그 해당 문제에 대해 가지고 결국에는 당무감사 정도를 저희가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당무감사는 당연히 저는 진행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요. 그것의 시작점을 이제 만들기 위해서는 좀 더 구체적인 언론 보도가 나오는 것이 좋겠다 이런 판단을 합니다. 그리고 김웅 의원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그 문건을 이첩 받았는지 그리고 그런 것들도 불확실하게 지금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저희 당에서 당무감사들을 통해서 파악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하겠습니다. 어떤 우리 당 후보의 개입이 있었다고 한다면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다라고 저는 판단하는 것에는 동의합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 드러난 사실관계만으로는 여러 가지를 단언하기는 어려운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저희 당내에서 당내 갈등이 좀 불거지면서 이런 사안에 대처할 수 있는 대선 검증단 설치가 좀 지연되게 된 것을 아주 안타깝게 생각하고 저희 지도부에서 논의를 통해서 지금이라도 이런 문제 대응할 수 있는 검증단을 구성할지에 대해서 빠르게 고민하겠습니다.
검증단 설치를 하자고 대표께서 얘기를 하시면은 캠프별로 이제 득실이라든지 이해관계가 있어서 또 굉장한 당내 소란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?
검증단이라는 것은 우리 후보를 보호하는 것이 그리고 우리 후보에 대한 오해를 풀어내는 것이 그 기능에 들어 있습니다. 선거에 앞서서 이런 문제를 깔끔하게 정리해야 된다는 취지로 김오수 검찰총장께서도 이런 감찰이나 이런 부분 진행할 것이 있으면은 빠르게 그리고 또 정확하게 진행해 주셨으면 합니다.